답을 뭐로 했어?
4, 5. 똑같이 했는데?
어. 자, 봐봐. 일단 봐봐. 자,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대. 자, 예를 들어서 5분의 1은 0.2잖아. 그치?
네.
0.2고 얘는 0.33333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 사이에 엄청 많지. 0.21도 있고 22도 있고 23도 있고 201도 있고 202도 있고 막 엄청 많지. 그래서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. 정답. 루트 5랑 루트 6 사이에도 엄청 많은 무리수가 있어. 루트 5.1, 5.01, 5.001 엄청 많죠. 이것도 맞아요. 자, 루트 5랑 가장 가까운 유리수는 2다. 요게 이제 살짝 어려운데, 루트 5를 좀 보면은, 루트 5를 좀 보면은, 루트 5는 루트 근처에 있는 유리수를 생각해보면, 근처에 있는 유리수들을 생각해보면, 유리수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다시 씌워봐. 그래서 5 근처에 있는 건 루트 4가 있고 3제곱인 루트 9가 있죠. 이해돼? 그럼 루트 5는 2랑 3 사이지. 맞아? 그런데 우리가 루트 5랑 루트 4 사이는 좁고 루트 5랑 루트 9 사이는 루트 6도 있고 루트 7도 있고 루트 8도 있죠. 그러니까 이쪽이 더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. 이해돼? 3보다는 더 2가 더 가깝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게 아니고, 봐봐. 유리수는 이게 만약에 문제가 정수라고 하면 이게 맞아. 근데 유리수는 2보다 2.1도 더 가깝죠.
음,
2.2도 있죠. 어디가 더 가까운, 뭐 2.2보다 2.23도 있을 거고 엄청 많지. 그래서 유리수가 2라고 한 건 틀린 거야. 이게 뭐 정수라고 했으면은 너네가 한 게 맞아. 알았지? 이해돼? 정수랑 유리수 차이 알겠지?
네.
어. 하연이 알겠어?
네.
오케이. 3번이 틀렸고. 정수랑 정수 사이에는 수많은 정수가 있다. 너네 생각나는 정수 아무거나 얘기해봐.
1, 2.
1, 2. 1, 2 사이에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나요?
아니요.
없잖아요?
네.
틀렸죠? 자, 그리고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수 중에 너네가 뭐 어떤 수를 아무 수나 얘기해봐. 예를 들어서 뭐 3 플러스 루트 2야. 그럼 3 플러스 루트 2도 점을 찍을 수 있다는 거지. 3, 뭐 4 하고 여기서 루트 2만큼 오른쪽으로 떨어뜨려서 여기라고 점을 찍을 수 있다는 거야. 모든 실수는 수직선에 점을 하나씩 찍을 수 있다. 이런 얘기.
음,
즉 여기에 있는 점들을 다 점을 다 찍으면 실수로 가득 찬다는 얘기야. 실수 중에 여기 수직선 위에 못 찍을 점은 아예 없어. 알겠죠? 그래서 5번은 맞는 거다. 이해되죠?
네.